세상에 갇혀있다. 그리고 이분은 어렸을 때 보잖아? 참 내 자유가 없어. 자유가. 3년 후에 빠이빠이. 너 뭔가 터진다는 거야. 이게 또 감옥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벌금이 나올 수도 있거든. 또 터질 또 있어. 내가 뭐를 움직여도 안 좋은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은 자기 안 나설 거라고. 만약에 이분이 움직인다면 누굴 내서 움직이던.
선생님, 이번 시간 신점 준비했는데요.
네. 네.
오늘은 어떤 분인지 말씀을 드리고 이분의 행보에 대해서
네. 행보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
네네, 봐주세요.
네.
1968년
잔나비띠 행보 68년 잔나비띠. 네.
6월 23일 남자분이시고요. 이재용 씨입니다.
그 삼성 부분?
네네.
이분은 그러니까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
네.
지금 뭐 삼성이잖아. 이분이 그러니까 어떻게 될 건가? 이제 어떻게 흘러갈 건가?
네네.
이걸 봐달라는 거지?
네네.
그전에 보면서 내 이분 내가 봤는데 내가. 대통령 집안이든 아니면은 재벌이든 아니면 교육자 집안이든 뻔한 거 아니야? 왜? 생각을 한번 해봐. 우리가 재벌이야. 아니면 우리가 대통령 식구야. 그러면 말 조심에다가 그걸 영국도 왕이 있고 어디 대통령이 그 절식을 따지잖아. 따지면 쉽게 따지면 조선시대 고대 시대 따지면 궁에 있다 그러면 세자들이 그러잖아. 생각하면 돼. 근데 지금 불쌍해. 아무것도 못 움직이고 있어. 발목이 잡혀있고 세자에 갇혀있다. 그리고 이분은 어렸을 때 보잖아. 참 내 자유가 없어. 자유가. 근데 머리는 영리한데 항상 인간들 때문에. 재수가 더럽게 없는 게 뭔지 알아요? 3년 전, 5년 전, 10년 전. 묻어놨던 게 내가 당해야 되고, 묻어놨던 게 내가 피해를 봐야 되고, 이게 있어. 지나갈 것도 원래 지나가잖아. 우리 모든 사람들 마찬가지잖아. 나도 그렇고 누구도 그렇고 조용했다가 3년, 2년에 끌어당기는 경우가 있잖아. 그런 식이야. 그러니까. 바로바로가 아니야. 그러니까. 어? 갇혀있어? 갇혀있어? 어, 갇혀있어.
<laughs> 네. 와.
안 좋아, 몸. 몸도 안 좋고 심기가 불편하다고 나와. 그리고 팔자에? 둘 중에 하나지.
대통령직 식구라든가 아니면 자손이가 국회의원이라든가 아니면 재벌이라든가 뻔하거든. 셋 중에 하나 아니겠어? 근데 갇혀있대. 몸 안 좋아. 이분이 원래 내년에 보면 되게 바빠야 되거든요. 어? 계획을 세워놓은 것도 있는데 형살에 갇혀있고 발목을 잡혀있잖아. 그럼 둘 중에 하나가 갇혀있다는 거는 아까 얘기했지만 감옥에 있던 아니면 내가 뭔 일이 터져가지고 못 나고 진행을 못하고 있는 거야. 방해들이 많아가 둘 중에 하나거든. 갇혀있대. 누구야?
이재용 삼성 부회장.
또 짜고짜 얘기할 거야. 그래 뻔해.
<laughs> 아, 진짜 이러니까 짜증나 얘기가 나올 수가 없구나.
뻔해. 뻔해. 뻔하다고. 됐어. 아우.
네.
맞았으니까 다행이지. 씨. 자, 해운대 자손 할아버지 할머니 만성신, 해운대 자손 할아버지 만성신, 김신년 날로공성 오늘 할아버지 할머니 만성신대, 젓가락 오늘 할아버지 할머니 만성신, 제자내 신사가정 일주대기 양자머리 본산의 산성신인데 세종대 하장신 만성신대. 내가 웃긴 얘기 해줄까?
네.
어? 이분 이재용 씨께서 이분께서는 이분이 어?
네.
뭐 대기업이나 이런 데서 쉽게 비자금이라는가 아니면 조선 같은 거 안 시끄러워지 검찰 검사 같은 거 해가지고 안 시끄러워 조용한 그룹이 없잖아, 재벌에서.
네.
근데 이분 행보를 보면 봐봐. 이분 자체가 어쨌든 간에 지금 두 번 갔다 왔잖아.
네.
두 번 갔다 왔는데 중요한 거는 하나 있다면 시작하면은 뭐냐면 뭐 시끄럽고 시끄럽고 이랬잖아. 그래서 우리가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 어?
네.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분이 만약에 앞으로 행보를 본다 그러면 자, 한국에서는 이미지가 많이 추락이 됐고 이미지가 많이 안 좋아졌다. 그치?
네.
근데 성과 내는 거는 이분이 한국에서 성과를 못 내. 내가 만약에 뭘 한다 그러면 외국에서 성과를 내가지고 갖고 와가지고 할 수는 있는데 한국에서 성과 그렇게 못 내.
어,
그래서 이분 자체가 앞으로 이 행보를 보잖아? 행보를 보면은 한국이 아닌 외국에 있는 뭐 그룹이든가 계열 가지고 이분이 직접 움직여가지고 한국에서 하는 게 아니고 이분 직접 내가 나서가지고 거기서 내가 뭔가를 학답을 받아오고, 또 두 번째 하나 했다면은 한국보다 외국으로 진출 발판을 넓히는 게 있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분이 내가 뭐를 움직여도 안 좋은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은 자기 안 나설 거라고. 만약에 이분이 움직인다면 누굴 내서 움직이던 중요한 거는 이거야. 한국에 30% 움직일 거, 그 전에 안 좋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한국에서 안 좋아진 거 30, 한국에서 움직일 거 30%는 외국에서는 70% 움직인다는 거지.
음.
한국에서는 별 볼 거 없다. 외국에서 움직여야 돼, 이 양반은요. 그리고 한국에서 움직이면 어떤 이미지도 손실된 것도 있고 삼성의 주가가 내려간 것도 있잖아요. 어쨌든 간에 안 좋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이 지금 조용했잖아. 안 나왔잖아. 이미지도 있고 추악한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 점을 봤을 때는 한국에서는 별 일은 없어. 근데 이분이 만약에 외국으로 내 점을 봤을 때는 이분 자체가 한국이 30%고 70% 외국으로 진출 뭔가를 움직인다는 거야. 그럼 거기서 내가 뭔가를 성과를 갖고 오고 체결을 하고 협력을 한다는 거거든. 왜? 한국에서 안 좋기 때문에 이분이 누굴 내가 지시를 해가지고 외국으로 보내도 아니 이분이 직접 다이렉트 외국으로 가가지고 뭔가를 성과를 갖고 오고 또 왜냐면 사인을 받아오고 그래서 한국보다 움직이는 따지면 생각하면 돼. 한국이 30, 40%, 외국이 50, 외국이 60%, 70% 생각하면 돼. 그건 무슨 의미냐면은 한국에서 안 좋은 이미지도 있지만 안 좋았잖아. 어쨌든 간에 계속. 그래서 이분 자체가 한국에 추락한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외국에서 이분이 더 다이어트를 움직이던가 아니면 내가 누굴 내세운다던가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아마 누구한테 왜냐면 내가 선뜻 나서는 게 한계가 있을 거라고. 그래서 내 답은 한국인 30%, 외국에서 움직이는 거 성과 갖고 오는 건 60%에서 70%. 이분 직접 다이렉트 누굴 지시를 할 거라고. 그리고 한국에서는 거의 없고, 왜냐면 이분이 외국에서 왜냐면 이거 특히 외국으로 보면은 성과를 올리고 한국보다 외국 성과 올리는 게 더 많을 거라고. 1번 하나. 또 반대로 해가지고 이분이 내가 뭘 한다 그러면 안 좋은 이미지 누굴 내가 내세울 일이 되게 많아요. 나는 뒤로 물러가고 누굴 내세운다던가 뒤에서 조정을 한다던가. 또 1번 하나 그게 있고, 또 두 번째는 뭐냐면 한국이 30, 40%, 나머지 60%, 70%는 외국에서 진출하고 또 확장을 할 거고. 중요한 건 거야. 한국이 왜냐면 이 사람이 한국분이지만 진출하는 거 움직이는 거 넓히는 거는 외국이라는 거지. 직접 다이어트 나서는 게 되게 많아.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분 자체가 어쨌든 이미지가 손실되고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주위에서 외국 가면 성과를 갖고 온다는 거지.
과거처럼 다시 관재에 휘말리거나 이런 또 있어요?
또 있어.
어.
그거 내가 얘기했잖아. 이미지 손실이 있기 때문에 말했잖아. 이분이 다이어트 말했잖아. 중요한 거는 하나 있다면 한국이 30% 40%고 외국에서 움직이는 60% 70%인데 그 사이에 이분의 다이어트를 움직이는가 아니면 뒤에서 숨어가지고 조정을 한다던가 또 있어. 맞아. 그리고 이분 외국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 재벌이잖아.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 그래서 이분이 안 좋으니 그 사람들 귀에 들어간 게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분이 내가 뒤에 다이어트에서 이미지 안 좋은 게 있으니까 내가 외국으로 더 뻗어나가려는 게 있고 이미지가 안 좋은 추억된 게 있잖아. 이분 전 세계에서 어쨌든 재벌 몇 번째 손에 들어가잖아. 어쨌든 간에 재산이 얼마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외국에서 삼성 회사가 있잖아. 그래서 성과 올리는 거는 이분이 직접 내가 다이어트 나서는데 이분이 그래서 한국이 아니고 외국으로 유럽이 있을 수도 있고 미국이 있을 수도 있고 다이어트로 직접 나선다는 거야. 나서가지고 그걸 해결을 하고 또 만약에 또 뭔 일이 있으면 이미지에 추억된 게 있기 때문에 누굴 압력해서 내서 제2인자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렇게 된다는 거지. 근데 성과는 갖고 온다? 근데 아까 전에 어쩌고저쩌고 아까 말했잖아. 그전에도 뭐 비자금 여러 가지 게 있었잖아. 근데 아까 물어봤잖아. 그거에 대해. 또 있어.
그게 언제냐? 지금 와봐. 조심을 해야겠지. 자, 올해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외국으로 진출하고 벗어나는 형국이고 발판 삼는 형국이야. 그리고 이분이 다이어트를 움직일 거라고. 그래서 한국인은 한국 사람한테 맡겨버리고 이분이 움직이는 건 다이어트 움직일 확률이 많아. 외국으로. 그 성과를 갖고 올 거는 있어. 있는데 다만 하나가 있다면 이 사람이 뒤에서 내가 조정할 수도 있다는 거지. 이미 추락한 게 있기 때문에. 그럼 추락했으니까는 내가 누굴 내세워도 아니면 다이어트 움직이겠지? 그리고 반대로 해가지고 한국 성과가 별로 없고 외국으로 많이 뻗어나갈 거라고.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지금 55세는 조용히 했지만 올해는 초반에는 그렇게 없어요, 성과가. 근데 성과는 초반에는 없는데 확장해야지 움직이는데 초반에 지나면 좀 올라가는 건 있어. 그리고 아까 전에 징 어쩌, 아까 전에 가면 어쩌고 얘기했잖아. 자, 55세야 지금 현재. 55 올해 빼고 56, 57 이분은 복 관련이 그게 있다고. 지금 이미지가 손상이 됐기 때문에. 자, 앞으로 3년이다. 3년 후에 빠이빠이. 또 뭔가 터진다는 거야. 이게 또 감옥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벌금이 나올 수도 있거든. 또 터질 또 있어. 재벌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아시잖아요, 그거를요. 근데 올해는 그냥 넘어가고 56, 57, 58 이 사이에 3년 올해 빼놓고 입설기소에다가 또 왜냐면 관재 사건이 또 터진다는 거지. 비자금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세금이 될 수도 있고 뭐 범죄일 수도 있고 어쨌든 간에 그게 또 된다는 거야. 이해하셨죠? 이분 암령 자기가 왜냐면 뒤에서 조정을 하다 아니면 자기가 암령 왜 이미지는 추락했기 때문에 자기가 직접 움직일 것이고, 두 번째 뭐가 큰 건이 있으면 뒤에서 하면 조정을 할 거라고. 근데 성과시켜 올리는 건 한국이 외국이야. 성과에서 외국 갖고 초반에 없지만 성과 갖고 올 일이 있다는 거지. 외국에 사무실이 있잖아. 회사가 있고. 그렇게 돼. 외국으로 많이 뻗어나가는 흐름새야 이분은요. 추락된 게 많아. 지금 내가 알기로는 LG가 많이 따잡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아마 다이어트 추락한 게 있기 때문에 아마 직접 나서는 게 많아요. 근데 그게 한국이 아닌 외국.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